안녕하세요, 한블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빈티지와 아카이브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고요. 현재 패션계에서 인기 있는 아카이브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카이브 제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들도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빈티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빈티지란 말은 원래 포도 수확을 의미하는 말이지만 현대에 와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있는 오래된 패션이나 액세서리, 인테리어 소품 등등을 지칭하는 용어로 확장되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카이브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역사적 가치 혹은 장기 보존의 가치를 지닌 기록이나 문서들의 컬렉션을 의미하며 보관하는 장소, 시설, 기관 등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빈티지는 오래됐지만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패션이나 액세서리 또는 소품이나 물건들에 쓰이는 말이고, 아카이브는 빈티지보다 조금 더 가치가 있는 희귀한 디자인의 제품이라는 의미로 통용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흔히 구제라고 불리는 오래된 옷과 빈티지는 따지고 보면 엄연히 다른 말이긴 한데요. 같이 혼용돼서 쓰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빈티지는 구제처럼 그저 낡고 오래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가치가 인정되어야 하는데, 그 가치라는 게 어느 정도부터인지 또 사람마다 주관적인 기준이 다르고 공식적인 기준 또한 모호한 것이 사실입니다. 특색 없는 저렴한 옷만 취급하는 구제샵이지만 보통 빈티지샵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죠. 요즘엔 빈티지보다는 아카이브라는 이름을 쓰는 샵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구하기 힘든 아카이브 제품일수록 공급과 수요에 기반한 시장 논리와 또 희귀성으로 그 가치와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기도 하는데요. 마치 미술 작품처럼 옷을 하나의 작품으로 소장하고 싶어하는 컬렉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카이브 제품은 똑같은 브랜드나 유행에 휩쓸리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또 서로 사고 팔면서 매니아층을 이루고 있고요. 1980년대에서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 나온 제품들이 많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카이브는 마르지엘라나 라프시몬스, 헬무트랭 같은 해체주의 브랜드나 요지야마모토, 또 이세이미야케 같이 아방가르드한 일본 브랜드가 많습니다. 이런 브랜드들은 그 당시에 상식을 깨는 파격적인 아이디어가 많았고요. 옷에서 잘 쓰지 않던 소재를 사용하기도 하고 구조적이고 입체적인 디자인의 시도가 많았습니다. 이런 옷들은 현대 패션에서 말 그대로 아카이브 자료로서도 충분한 소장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옷을 만드는 기술은 훨씬 좋아졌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퀄리티는 점점 더 떨어진다고 보는 것이 일반론적인 의견입니다.
그 이유는 8, 90년도에 경기 호황기 패션 브랜드들은 새로운 디자인과 최고의 결과물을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았고 이태리, 프랑스 등 유럽의 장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주를 이룬 반면에 90년대 이후에는 점차 made in China 제품이 늘어나게 되면서 퀄리티와 자존심을 중요시하던 유럽 하이패션 브랜드들도 비용 절감과 대량 생산을 위해서 중국이나 동남아로 생산을 옮기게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옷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부작용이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1980년대에서 90년대는 한국도 공임이 쌌기 때문에 made in Korea OEM 제품도 꽤 많았습니다. 그에 반면 요즈나 이세이미야케 같은 일본 브랜드는 아직도 made in Japan을 고집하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제가 일본 브랜드를 좋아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현재 매니아들 사이에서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대표적인 아카이브 제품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라프 시몬스 2001 FW 패치워크 bomber, 이세이미야케 1996 AW 카고 bomber, 요지야마모토 1991 AW 우치다 스즈메 리더 자켓 시리즈, 언더커버 2004 FW But Beautiful Hand Sewing 코트, 에디 슬리먼의 디올 옴므 2003 FW 나폴레옹 자켓 등등이 있습니다. 옛날엔 정말 옷에 시간과 공을 많이 들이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시도도 많이 하고요. 문화 전성기라고 생각하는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때는 이미 모든 디자인적인 시도가 다 나왔기 때문에 요즘은 더 이상 새로운 창작물이 나오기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모든 브랜드들이 매 시즌 컨셉을 잡을 때 예전 시대 컬렉션들을 답습하고 또 디벨롭해서 디자인한다는 건 다 알고 있는 현실이죠. 현대는 패스트 패션 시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명품도 하이엔드 브랜드도 마찬가지로 변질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매번 디렉터들이 바뀌면서 브랜드의 컬러와 아이덴티티가 달라지고 또 그에 따른 흥행과 실패를 반복하기 마련인데요. 성과가 안 좋은 디렉터는 잘리고 또 새로운 얼굴로 대체되고 브랜드를 리뉴얼하기도 하고요. 얼마 전 루이비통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아티스트 퍼렐을 임명했고 디자인이 점점 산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던 크리스토퍼 베일리 시절의 버버리는 리카르도 티시 영입 이후에 엄청난 혹평을 들으며 브랜드 매출과 이미지가 점점 하락하게 되었고 얼마 전 새로운 디렉터 다니엘 리로 교체되었습니다. 또 최근 발렌시아가를 보면 좀 억지스러운 디자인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기도 해서 씁쓸하기도 한데요. 새로운 창작을 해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에 의해서 좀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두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아카이브라고 불리는 제품들은 그 시대의 역사적 디자인의 산물이자 지금은 절대 만들지 않는 혹은 만들 수 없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초로 시도됐거나 또 엄청난 디테일의 디자인이거나 artisan스러운 정성과 집착에 가까운 변태스러움이 있기도 합니다. 아카이브 컬렉터들은 단순히 옷을 사는 게 아니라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바로 시간이라는 가장 비싼 가치를 경험하게 해주고 그 시대의 디자이너의 상상력과 손길이 들어간 결과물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영혼의 교감행위와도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외 아카이브 전문 사이트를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Constant Practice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원래 개인이 인스타에서 자기가 소장하고 있던 아카이브 제품들을 소개하면서 많이 유명해졌고요. 그 뒤로 사이트를 만들고 또 운영하면서 대표적인 아카이브 사이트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이곳은 남성복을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요지나 이세이미야케 같은 일본 브랜드의 희귀한 아카이브 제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판매자가 키와 덩치가 있어서 그런지 다른 곳보다는 좀 큰 사이즈의 아카이브 제품들이 많은 게 장점입니다. 자, 두 번째는 미들맨 스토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곳 역시 매니아들이 좋아할 만한 아카이브 제품들이 많고요. 인터페이스가 보기 편하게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아카이브빈티지닷컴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곳은 여성복과 액세서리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샵이고요. 일본 브랜드 카테고리가 또 따로 있어서 일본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여성분이면 메리트가 있는 사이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빈티지와 아카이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곳 말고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좋은 아카이브 샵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도 재밌는 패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블랙이었습니다. 끝!